여기는 창문만 열면 보인다는 에펠뷰입니다. 아구찜도 보이네.
네, 안녕하세요. 제주도에 사는 남자 배장환이라고 합니다. 네, 제가 어느새 이렇게 제주도에 산 지도 벌써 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요. 저는 사실 그동안 이렇게 세계 여행을 하고 또는 서울에서 살았던 시간보다 제주도에 살았던 시간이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 아니었나 싶어요. 그래서 앞으로는 이 시대가 시대인 만큼 이 싸이월드가 아니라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저의 재밌는 일상을 공유하고자 합니다. 저와 함께 가시죠.
코코 덤블링!